네, 안녕하십니까, 홍주식입니다. 자, 삼성전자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삼성전자가 팔만 칠천육백 원. 자, 전일보다도 조금 낮게 마감을 했습니다. 자, 하지만 장중에, 네, 장중에 팔만 팔천팔백 원까지 올라가면서, 예, 삼 년 만에 최고 신고가, 최고 신고가를 오늘 달성을 했습니다. 자, 그런데 이제 약간씩 변동성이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. 자, 지금 보시면 요렇게 오일선이 올라왔어요. 연두색 선이 오일선이라 그랬어요. 요게 오일선인데 오일선이 다 만났죠? 만났고요. 그리고 오늘 최고 신고가인 팔만 팔천팔백 원도 찍었고, 그런데 음봉입니다. 음봉. 그러면서 드디어 이제 오일선을 이탈하기 시작을 했어요. 이제는 이제 십일선이 옵니다. 십일선. 요 십일선이 요 밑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애예요. 요 애하고 올라오는 동안에 오일선하고 만나잖아요. 요렇게 횡보하면서 이제 이렇게. 그러면, 그러면 주가는 그 다음부터는 네, 여기서 변곡점이 되면서 여기서는 조정이 나올 수 있는, 이런 식으로 조정이 딱 나올 수 있는 모습이 될 수 있다 이겁니다. 자, 중요한 것은 이제 십일선이, 십일선이 오일선과, 이게, 이게 진짜 중요한 얘기예요. 이제 잘 봐요. 자, 오일선과 십일선이 만나기 전에 팔만 팔천팔백 원 오늘의 고점이요. 자, 요 고점을 돌파하는 양봉이 여기서 딱 나와줘야 됩니다. 여기서 양봉이 요런 식으로 뽑아서 올라와 주면서 어디 온다고요? 여기 빨간색 선, 요게 뭐예요? 요게 바로 일봉 매도 타점이죠. 자, 그래서 이제 매우 중요한, 중요한 변곡점 자리에 와 있다. 자, 그래서 일단 일봉 매도 타점은, 자, 요 위에 빨간색 선이요. 자, 여기 다음에는 이제 다음에는 조정 나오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요 다음에는 조정 나오는 일봉 매도 타점. 자, 왜 그러냐? 여기 보세요. 지난 삼성전자의 이 년 동안, 이 년 동안 반등 나올 때에 올랐다가 요 빨간색 선 근처에만 오면, 딱 여기만 오면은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다 떨어졌어요. 자, 그리고 또 그 자리가 알에스아이 과매도 자리하고 일치합니다. 과매도, 그 다음에 또 봐요. 자, 이 자리가, 이 자리가 과매도 자리. 자, 또 이 자리가 다 딱 했을 때의 과매도 자리. 지금 이제 슬슬 과매도로 들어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삼성전자도 일단은 요 과매도, 그 다음에 일봉 매수 타점, 아, 다시, 다시, 다시. 일봉 매도 타점. 자, 요런 부분들이 지금 계속해서 일치해주고 있다. 자, 그래서 요 일봉 매도 타점 설정법은 요 아래 연락처 있죠? 요 연락처에다가 참여, 참여라고만 딱 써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. 자, 특히 홍주식에서 운영하는 주식정보방이 있습니다. 무료 주식정보방이고요. 자, 이 무료 주식정보방에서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에코프로 같은 주요 종목에 대한 실시간 정보와 브리핑까지 모두 다 드리고 있습니다. 자, 바로 일봉 매도 타점 설정법도 똑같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요 아래 연락처에다가 참여라고만 딱 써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피씨 스마트폰 앱에도 깔아서 볼 수가 있습니다. 아주 간단하고 특히 초보자분들이 쉽게 설치하지 못하면은 못하기 때문에 굉장히 쉽게 설치할 수 있도록 설정법 가이드를 만들어서 보내드리니까요. 예, 초보자분들도 꼭 설치해서 차트를 똑같이 해놓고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리고 삼성전자 수급을 보면, 자, 오늘도 외국인이 이백만 주 이상 들어와 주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개인이 열심히 팔고 있고요. 자, 기관도 최근 들어서 팔기 시작을 했고, 자, 꿋꿋하게 외국인이 다 받아주고 있습니다. 역시 외국인이 짱입니다. 자, 그래서 삼성전자 외국인의 수급이 아직까지 들어오고 있다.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예요? 요거예요. 지난번에도 요 봐봐요. 지난번에도 팔만 육천 원 찍었을 때 요때도 더 간다 더 간다 했지만은 여기서도 못 가고, 자, 바로 이때가 또 한번 주가가 조정이 나올 때고, 그리고 나서 오일선을 이탈할 때는 예, 주가의 반락을 예, 예측할 수 있어야 된다 이겁니다. 자, 그래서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 퀄 테스트를 통과하기 전까지는 계속 이런 움직임을 보일 거고, 지금 어차피 삼성전자에서는 무조건 에이치비엠을 엔비디아에 납품을 합니다. 자, 먼저 공장까지 다 지어놓고 승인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. 왜 그렇습니까? 확률이 높으니까, 자신감이 있으니까 퀄 테스트에 통과하겠다. 자, 그래서 승인을 딱 기다리고 있는데 승인이 되면 막바로 생산할 수 있도록 공장까지 다 집어넣고 있다 이겁니다. 자, 그래서 삼성전자의 반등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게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. 자, 삼성전자를 기다리는 동안에 자, 어떤 종목으로 이렇게 수익을 냈습니다. 자, 바로 유료 회원님들이 보는 주력주 종목입니다. 자, 이렇게 합니다. 바로 포스코 인터내셔널. 자, 이 종목도 보면은 얼마에 어떻게 언제 냈었냐면은 쭉 있죠. 리포트를 써서 드리는데 여기 딱 보세요. 자, 포스코 인터내셔널을 사만 육천삼백 원. 자, 목표가 칠만 원 이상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. 자, 사만 삼천육백 원이라고 딱 써있죠. 자, 보시면 자, 사만 삼천육백 원. 자, 오월 달에 잡았습니다. 오월 달에. 자, 여기 보시면 파란색 일봉 매수 타점에 와서 반등이 나오면서 이십일선 안으로 들어왔을 때 요 횡보 구간 있죠. 요 횡보 구간일 때가 바로 최고의 또 타이밍이었습니다. 그래서 사만 육천삼백 원이 바로 요때 요렇게 횡보할 때 요때 매수를 했고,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해요? 그 다음부터 급등이 나오고 또 눌렸다가 또 급등 나오고, 예, 자, 이렇게 해서 목표가가 칠만 원이었는데 칠만 원까지 딱 찍어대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자, 바로 이렇게 해서 직장인들도, 직장인들도 충분히 예, 매수를 해서 들고 가면서 큰 수익을 낼 수 있는, 자, 바로 홍주식에서 발행하는 중장기 주력주입니다. 자, 거기에 또 중장기 주력주가 올라간 다음에 내려올 때 또 수익 매매를 합니다. 자, 보시면 칠만 이천 원 찍고, 자, 보세요. 이렇게 내려왔죠. 내려오는 날 어떻게 됐습니까? 유월 이십일 날, 자, 육만 이천 원, 육만 이천 원 이하에서 딱 잡습니다. 딱 이날이에요. 그죠? 잡고 났더니 다음 날부터, 다음 날부터 또 바로 급등을 합니다. 다음 날부터 바로 단기적으로 십오 퍼센트 이상 또 크게 반등이 나와 줬습니다. 자, 이렇다니까요. 자, 이렇게 해서 내일의 기법주로 스윙으로도 먹고 포스코 인터내셔널인데요. 자, 그리고 바로 이렇게 주력주로 주력주 리포트예요. 자, 이 주력주로 예, 또 크게 백 퍼센트 가까이 수익이 나와 줬습니다. 자, 이거예요, 이거. 그래서 삼성전자를 기다리던 에코프로를 기다리던 어떤 것을 물려서 기다리더라도, 자, 이렇게 홍주식에서는 또 중장기 주력주는 주력주대로, 또 기법에 맞는 기법주는 기법주대로 계속해서 꾸준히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. 자, 바로 홍주식 유료 회원님들은 이렇게 주력주와 스윙주를 둘 다 하고 있다. 홍주식 유료 회원님들은 자, 이렇게 중장기 주력주 또 그리고 단기 스윙주까지 이렇게 해서 멋지게 수익을 내고 계십니다. 자, 오월달 지나서 이제 유월달도요. 유월달 종목은 이미 수익이 지금 십오 퍼센트 정도 났는데 그거는 또 나중에 다 올라가서 큰 수익 내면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삼성전자 우선주입니다. 자, 우선주는 이제 목표가를 찍었습니다. 자, 삼성전자 우선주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, 자, 지난번에 계속 요렇게 딱 요 그림 그려놓고 삼각형으로 수렴하고 있으니까 요거 삼각형 돌파한다. 요 돌파하면은 어디까지 올라가냐? 바로 여기 전고점인 칠만 원까지 간다 그랬는데 오늘, 오늘 또 한번 역사적 신고가를 씁니다. 자, 칠만 삼백 원, 최고점 칠만 삼백 원에 예, 고점을, 장중 고점을 찍으면서 칠만 원이라는 목표가를 달성을 합니다. 자, 봤죠? 왜 여기까지 올라간다 그랬어요? 요 항목만큼, 자, 바로 요 움직임만큼, 자, 요 움직임만큼이 또 한번 딱 그 자리까지 올라갈 수 있다. 그랬더니 딱 쟀더니 그 자리가 어디예요? 여기 칠만 원짜리잖아요. 딱 그래서 오늘 칠만 원까지의 반등이 정확하게 나와주고 이제 삼성전자 우선주도 일단 일 차적인 목표가는 다 했다.
자, 그래서 삼성전자 우선주도 이제 칠만 원까지 다 왔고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을 또 어떻게 상승이 나오겠습니까? 오일선 다 왔으니까 오일선 계속 따라가서 가든지 아니면 오일선 십일선이 밀집되면은 이렇게 밀려요. 이때도 똑같은 패턴이에요. 자, 그리고 나면은 또 한번 조정이 나옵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조정이 나오, 나오게 되는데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조정 나오고 또 한번 반등을 주겠죠. 왜냐면 삼성전자 우선주에서도 한번 경험이 있기 때문에 자, 우선주 갖고 계시는 분들도 똑같이 요 전고점까지 왔으니까 자, 여기서 이제 꺾이느냐 아니면 추가적인 반등이냐 요것만 딱 보면 된다 이거예요. 예. 하지만 매수를 하는 입장에서는 떨어져라 떨어져라 하고 기다려야겠죠. 기다려서 이십일선, 육십일선 중심선이 또 한번 예, 매수의 타이밍이 되는 거고 그리고 나서 또 한번 반등을 주게 된다. 자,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삼성전자 우선주도 똑같이 일봉 매도 타점은 설정을 차트에다 하시고 똑같이 보시면은 추가적인 반등이 나올 때 최고의 매도 타점을 잡을 수 있습니다. 자, 요 아래 연락처 있죠? 연락처에다가 참여라고만 딱 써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요 일봉 매도 타점 설정법 아주 쉽게 초보자도 무조건 쉽게 만들 수 있도록 만들어서 보내드리니까 딱 보시고 일봉 매도 타점 설정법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